차트를 그림처럼 만들어야 돼요. 1번 문제는 차트 작성 기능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차트 종류는 묶은 세로 막대형 했는데 돋움의 16포인트 외곽선을 먼저 할까요? 네. 자, 차트 밖에 콕 찍으신 다음에 홈에 가서 돋움에 16포인트부터 할게요. 돋움에 16포인트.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윤곽선 검정. 볼게요. 막대기 홈에 있죠? 자, 선생님 글자도 검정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차트 종류를 바꿔야 되는데 행렬이 바뀐 거예요. 이거 먼저 했어야 되나 보다. 그죠? 차트 디자인에 가보시겠어요? 차트 디자인에. 얘가 지금 좌우가 모양이 다르죠? 자, 데이터 선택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데이터 선택 들어오면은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맞아요? 거기서 행렬 전환을 누르시면 돼요. 그럼 좌우가 바뀌면서 확인 누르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지시사항은 없는데 선생님 지금 밑에 데이터 표가 들어있어요. 그쵸? 그래서 얘는 차트 디자인에 보시면 왼쪽에 세 번째 빠른 레이아웃 있어요. 빠른 레이아웃 찾으셨어요? 요거 누르셔가지고 다섯 번째 거. 레이아웃 5번. 자, 됐어요. 클릭하시고 왼쪽에 축 제목은 필요 없으니까 콕 찍고 delete. 자, 이제 차근히 해볼게요. 자, 세부 조건, 차트 제목 할 차례예요. 차트 제목을 콕 찍고, 콕 찍으셨어요? 자, 궁서에 24포인트에 굵게 할 수 있어요. 그쵸? 홈에 가서 궁서에 24포인트에 굵게 첫 번째 가 굵게 했죠? 그쳐서 검정이잖아요. 안 바꿔도 되고, 차트 제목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채우기는 흰색, 윤곽선은 검정색. 차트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채우기는 흰색, 윤곽선은 검정색. 되셨을까요?
검정. 자, 그 다음에요. 차트 디자인에서, 서식에서 도형 효과. 도형 효과 갔어요. 네. 차트 제목 꼭 찍고 서식에 가시면 도형 효과. 오른쪽 마우스에는 안 나와요. 그죠? 도형 효과에 가시면은 그림자 있어요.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오른쪽으로 그림자 들어간 거 골라라는 뜻이에요. 오프셋 오른쪽. 맞아요. 그럼 이렇게 효과 그림자 들어갔어요. 그쵸? 목자 뒤에다가 마우스 갖다 놓고 I자일 때. 차트 제목을 한번 꼭 찍고 제 목자 뒤에 갖다 놔서 I자일 때 클릭하고 지운 다음에 제목을 쓰는 거예요. 컨트롤 Z. 한 번만 또. 자, 그 다음에는 차트 영역. 여기가 차트 영역이에요. 차트 전체 배경색, 그림 영역은 여기 그래프 안에. 자, 차트 영역 꼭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채우기 무슨 색이래요? 노랑이래요. 채우기 노랑. 표준색이 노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래프 사이에 선과 선 사이를 꼭 찍어서. 자, 여기 그림 영역이 어떻게 하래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채우기는 흰색. 흰색. 채우기죠. 자, 우수수 다시 바꿔볼게요. 자, 주황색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 누르시고요. 혼합에서 표식 있는 꺾은 선형 누르시고 보조축에 V 체크하고 확인하시면 이렇게 그려져요. 자, 그 다음에 값을 표시하라는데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선생님 표식 모양이 달라요. 그쵸? 표식 모양이 다이아몬드 아니에요? 네. 자, 이상 없지만 바꿔야 돼. 다이아몬드가 돼요. 자, 점을 콕 찍어보세요. 점 콕 찍으셨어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데이터 계열 서식. 데이터 계열 서식 가셔가지고 여기 페인트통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데이터 계열 서식. 표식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데이터 계열 서식. 자, 그 다음에 페인트통 눌러서 그 다음에 표식 클릭, 표식 옵션 클릭. 그 다음 기본 제공이 체크하고요. 다이아몬드 모양 하신 다음에 크기 10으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 바꿨죠? 여기 단체수 여기 세 번째 단추 있죠? 세 번째 막대기를 한 번 누르면 다 돼요. 한 번 더 눌러야 얘만 선택이 돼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에 가서 바깥쪽 끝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18이라고 붙었어요. 맞아요? 데이터 레이블에서 바깥쪽 끝에. 데이터 레이블, 여기 막대기, 파란 막대기 세 번째 거 한 번, 두 번 눌러서 얘만 선택되고 더하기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에서 바깥쪽 끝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붙어요. 자, 그 다음에는 윤곽선이 없는 거. 도형 그리기 전에 윤곽선이 없고요. 윤곽선 검정색이 들어갔고요. 표식도 봐야겠네요. 자, 왼쪽에 먼저 숫자 볼게요. 0부터 35까지 5씩 증가하는 거 맞네요. 그쵸? 그럼 얘는 콕 눌러서 뭐만 하면 돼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만 넣으시면 돼요. 그쵸? 자, 밑에 표도 마찬가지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검정만 넣으면 돼요. 자, 오른쪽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넣고요. 검정 넣었어요. 근데 눈금이 보니까 선생님 20씩 증가하네. 0부터 60까지는 맞는데. 그쵸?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여기 왼쪽에 있는 숫자 콕 찍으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축서식의 축 옵션에서 그래프 막대기 있는 거 있어요. 그쵸? 응. 막대기만 차트 누르면 최소값은 0, 최대값은 60이고요. 기본 단위는 20이에요. 20. 자, 오른쪽에 있는 숫자 꼭 찍고. 자, 그러면 끝났고 이제 도형만, 눈금선 없애야 되겠네. 20하고 선생님 바탕을 꼭 찍어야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눈금선을 없애야 돼요. 여기 눈금선 있죠? 뒤에. 선과 선 사이를 꼭 찍으신 다음에 delete 눌러도 되고 선 없음 해도 되고. 이렇게 지워졌어요. 자, 그 다음 여기 도형 그려야 돼요. 맞아요. 네. 삽입에 가서 뭐 해야 돼? 네, 도형에서 평행사변형, 기본 도형의 둘레 여섯 번째 거. 평행사변형 하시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림 그리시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글꼴 바꿀게요, 선생님. 굴림에 18포인트래요. 홈에 가서 굴림에 18포인트 돼 있네. 자, 그리고 미세효과. 또 쉐입 형식에 여기 보시면 ABC 있죠? 도형 스타일 가면은 미세효과 네 번째 거거든요. 네 번째 줄에 있는 거. 그 중에 파란 강조 1이에요. 두 번째 있는 거네. 미세효과 파란 강조 1.
쉐입 형식이 도형 스타일 밑에 자세히 보기 버튼 눌러서 네 번째 줄에 두 번째 미세효과 파란 강조 1 있어요. 누르시면 되고 글씨 쓰면 됩니다. 뭐라고 써요? 서울 광장 일대. 윤곽선 따로 안 해요. 얘는 윤곽선 따로 안 해요. 색을 어디서 바꿨는데? 여기서 바꿨잖아요. 그럼 테두리랑 색은 다 바뀌는 거야. 여기서 바꿔야지. 자, 이제 요건 다 했어요. 그쵸? 6번 슬라이드 누르고 제목 입력할 수 있어요. 그쵸? 자, 서점 박람회 배우미 부대행사. 자, 꼭 찍고요. 저기 이 텍스트를 입력하시고 이 박스를 지워야 돼요. 이거 어떻게 지워요? 이거 안 지우고 자꾸, 그쵸? 이거 안 지우고 자꾸 위에다 그리시는 분들 계세요. 안 돼요. 밖에 선을 콕 찍어서 탭 점선, 조절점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delete 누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워지죠? 그럼 먼저 바닥에 있는 도형 두 개를 그려볼게요. 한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에요. 네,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서 자, 여기 보시면 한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여기 뒤에서 세 번째 있어요? 자, 얘를 콕 찍고 왼쪽에 여기 안내선 있죠? 안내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반쪽만 그리시는 거예요. 맞아요? 자, 그리고 얘를 선생님 조절점을 조정해가지고 바깥쪽으로 조금 더 뺄게요. 노란 조절점 조정해서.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오른쪽으로 복사. 이렇게 복사할게요. 여기 노란 조절점 있어요. 노란 조절점 바깥으로 하면은 여기가 굵기가 조금 더, 네, 안으로 올수록 둥그러지고 밖으로 올수록 좀 덜 둥그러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도형은요. 회전에 가서 상하 대칭을 하셔야 되고, 아, 상하 대칭 해야 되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도형 선생님, 우리 저번에 빼먹었어요. 그쵸? 윤곽선 파선인 것 같아요. 그쵸? 파선을 바꿀게요. 도형 윤곽선에 가서, 파선. 두께는 2와 4분의 1, 1과 2분의 1 해볼게요. 그 윤곽선에 가서 대시는 네 번째 있는 파선. 요 정도인 것 같을까요? 더 두꺼울까요? 자, 요 정도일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도형, 콕 찍고 도형 윤곽선에서 두께는 1과 2분의 1. 1과 2분의 1.
네, 윤곽선은, 아, 대시는 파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왼쪽 그리고 네. 이거 두께는 선생님이 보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사각점선일 수도 있고 파선일 수도 있고 두께가 1과 2분의 1일 수도 있고 그 더 두꺼운 걸 수도 있어요. 각자 판단. 응, 글씨를 쓰면 글씨가 거꾸로 써져요. 그래서 글씨를 다른 데서 써서 갖고 와야 돼요. 자, 삽입에 가서 책상자, 가로 책상자. 그 다음에 여기 빈 공간 이제 회색 부분. 회색 부분 빈 공간을 콕 찍고, 자, 글꼴이 뭐예요? 돋움의 18포인트예요. 홈에 가서 돋움의 18포인트 바꾸고, 그 다음에 글씨 쓰는 거예요. 뭐라고? 전시의 개요. 그 다음에 밖에 테두리 콕 찍고 안으로 갔다가 얹어 놓으시는 겁니다. 요렇게. 5분 남았는데 먼저 끝내고 이따 좀 더 할게요. 네. 어.